안녕하세요. 신방구TV입니다. 오늘은 강원도 강릉시 주문진에 위치한 아침 식사 맛있는 곳 철뚝 소머리집이라고 하는 국밥집에 왔습니다. 남양양 톨게이트를 나와서 주문진 해수욕장을 지나서 주문진 시장 쪽 말고 버스터미널 쪽으로 빠지는 길로 오시다 보면 주문진 장례식장이 있는 보성병원을 지나서 주문진 3부 르네상스 아파트 쪽 골목으로 오시면 우측 뒷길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 길이 예전 일제강점기 때 일본에 의해서 철도가 깔리기로 한 철도 부지로 지정된 곳이어서 아마 국밥집 이름이 철뚝 소머리집으로 지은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광복을 맞이하면서 철도는 안 깔리고 철도 부지만 남았습니다. 그리고 집 없고 땅 없는 서민들이 많이 와서 집을 짓고 살던 동네입니다. 그런 동네에 서민 음식의 대표 음식점 국밥집이 느낌도 딱 맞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물론 가격은 그닥 서민적이지는 않지만 단일 메뉴로 소머리국밥 12,000원입니다. 허영만의 식객이라는 만화에도 나오는 철뚝 소머리집은 실제로 허영만 작가께서 백반기행으로 방송까지 나온 의외로 유명한 곳이라 일부러 아침 일찍 한번 찾아와 봤습니다.
여기 소금 한 숟갈 넣어봐. 고추도.
역시 안쪽에 액자 속 허영만 작가님의 사인이 있습니다. 2020년 3월 13일에 왔다 갔네요. 안쪽에 넓게 테이블들이 있었지만 신발 벗기 싫어서 홀에서 주문했습니다. 국밥이라 뚝배기에 팔팔 끓이지 않고 뜨거운 육수를 넣어 토렴한 듯한 딱 먹기 좋은 온도로 나온 이 국밥이 12,000원이 무색할 정도로 많은 소고기가 푸짐하게 들어있습니다. 맛은 역시 끝내주네요. 매달 첫째, 둘째, 셋째 목요일은 정기 휴무고 한정된 재료가 소진되면 일찍 문을 닫는 경우가 있어서 아침으로 곰치국이나 해장국도 좋지만 속이 꽉 차는 소머리국밥 강추합니다. 많이들 애용해주세요. 감사합니다.